안녕하세요, 미니미니입니다. 제가 오늘 기분 엄청 좋아요. 왜냐면은 미사사 택배가 왔거든요. 제가 언제 시켰는지는 기억이 안 나지만 오늘 왔어요. 아, 토요일에 시켰어요. 근데 빨리 온 거예요. 제가 시킨 것들은 스팅그릇 이런 식으로 있고, 화면이 안 좋은 이유는 양해해주세요. 제가 그래서 핸드폰에 바꿉니다. 오늘 바꿔요. 네. 제가 너무 좋아요, 기분이. 핸드폰에 바꾸고 갑자기 핸드폰에 바꾸게 되고 갑자기 그 택배가 와서요. 뜯고, 아이고 아이고, 다른 곳에 뜯어버렸다. 뜯고, 아이고 긴장돼. 더 많이 오면 좋겠네요. 제가 안 온 줄 알았는데 늦으면은 그 뭐더라? 월요일날 온다고 했는데 일찍 온 거예요. 죄송해요. 아이고, 일단은 뜯겠습니다. 제가 편집을 못해요. 왜냐면은 왜 바꾸는 이유는요, 그 스토어도 안 되고 핸드폰이 고장나고 막 화면도 안 좋고 뒤에가 깨져서 아까 저 시크릿노트 그 하얀 애로 바꿨어요. 응, 됐다. 덤이 엄청 많이 왔는데 어떡해. 대박이에요. 일단 뽁뽁이는 뭔지 모르겠네요. 한번 뜯을게요. 그렇고 뭐더라? 이걸로 많이 싸졌네요. 어머, 대박이네. 쟁반도 오고 헐, 쩐다. 이게 빙수 그릇 5개랑, 이거 안 보이죠? 빙수 그릇 5개, 파르페컵 2개니까 7개. 이 뽁뽁이는 밀대예요. 그리고 접시를 좀 제가 많이 시켰는데 접시가 이만큼 왔어요. 일단은 이거는 그라탕 그릇, 이거는 물결, 이것도 그라탕. 제가 그라탕 그릇이 이뻐서 많이 샀어요. 그리고 메인, 그리고 이건 반달, 이거는 스댕 그릇, 헐, 스댕 그릇 미니인데 뚜껑으로 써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다른 님들의 마음을 알겠어요. 자, 이런 식으로 왔고요. 아, 너무 좋다. 그리고 제가 제일 기대했던 우유마루. 우유마루 되게 작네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는 레진 전용. 그리고 마지막은